안녕하세요, 캐겜입니다. 반갑습니다. 캐주얼 게임만 전문으로 하는 캐겜입니다. 오늘 할 것은요, 음, 역시 ketchapp에 있는 어, 게임인데요. 신규 게임이에요. 어, 또 한번 보겠습니다. 광고 부분을 살짝 가려볼게요. 짜자잔. 네. 어, knife Hit라는 건데요. 어, 스테이지 영 스코어. 네, 이제 막 깔았어요. 어, 이제 게임이 어떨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하는지도 일단 잘 모르겠고 한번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첫 화면이고 뭐, 어, 이 원라인 게임이랑 거의 비슷한 시스템 같아요. 일단 플레이. 오, 칼을 이렇게 던지는 것 같은데요. 사과를 맞추는 게임 같아요. 흑! Oh my god. 오! 예! 예! 잘했습니다. 지금 세 번째에 했는데 뭐 이게 뭐 두 개를 그냥 더 던져야 되나 봐요. 예! 어, 이거 상당히 재밌는데요. 어, 스테이지 투예요. 그 다음에 이걸 깨야 되나? 아이. 아, 검끼리 만나면, 나이프끼리 만나면 이게 게임이 끝나는 것 같아요. 아, 다시 한번 해볼게요. 괜찮은데요? 생각보다? <laughs> 자, 다시 restart! 하나, 둘, 셋, 오, 넷, 다섯, 예! 요번에는 칼이 일곱 개로 늘었어요. 스테이지 투에서 일곱 개인데 사과도 없애야 되고, 훗! 사과를 안 없애도 되나 혹시? 훗! 좋습니다. 자, 이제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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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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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한 번 더, 한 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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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과! 아, 예! 이거 게임 상당히 어려워질 것 같습니다. 이거, 자, 어, 멈추기도 하네요. 핫! 핫, 핫, 핫! 핫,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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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스테이지 사! 검이 둘, 넷, 여덟 개! 여덟 개 정도는 할 수 있겠죠? 아, 이렇게 되면 끝나는 것 같네요. 이게 뭔가 새로운 칼이 나오면은 어떤 게 되는지 한번, no thanks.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Restart! 몇 조각까지 꽂을 수 있나? 많이 꽂았습니다. 생각보다. 예! 스테이지 원은 가뿐하게 깨고요. 성격이 급해서 문제입니다. 자, 다시 Restart! 하나, 둘, 셋, 넷, 다, 여. <laughs> 역시 게임이 참 어렵네요. 예, 많이 더 열심히 노력해봐야겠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Restart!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예! 스테이지 투! 스테이지 투는 쉽죠?
아유, 아유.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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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하나, 둘, 셋. <laughs> 아, 이거 광고 보고 다시 해야 되나? 이거 다시 해야 될, 이 ketchapp의 게임들이 대부분 이 광고 유도를 아주 잘 해놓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제안하는 게임사들은 도대체 어떤 게임 회사인지 되게 궁금하네요. 음, 다양한 게임들을 많이 올려주는데 그건 무조건 순위에 한 번씩 올라오는 것 같아요. 자, 네, ketchapp이 매출도 많아가지고, 어, 그 버프 스튜디오인가요? 우리나라에서 그래도 꽤 마이오아시스 이런 거 만들었던 회사, 어, 업체처럼 기본적으로 광고를 해가지고 게임 만드는 회사인 것 같은데, 이게 광고로 이제 수익을 얻는 회사 같은데, 근데 상당히 깔끔한 이미지들을 잘 넣어가지고 만드는 거 보니까, 어, 이게, 어, 안 돼요. 이거, 이거 너무 선정적이에요. 아이들 보면 안 됩니다. 예, 껐, 껐습니다. <laughs> 다시 한번 restart! 어, 게임은 이런 게임이네요. 어찌됐든 스테이지 원부터 스테이지 텐 뭐 계속 올라가는 게임인데 점점점 개수도 많아지고 요 칼도 조금씩 업그레이드 하면서 제가 보기에는 아마 똑같은데 한 번 정도 더 때려도 괜찮은 뭐 그런 검 같은 것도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다양한 아이템들이 있겠죠, 아무래도? 이거는 말도 안 돼요. 방금 봤죠? 아니, 바로 옆에 붙었는데 이거 부딪혔다고 그러면은 치사한데 이거? 아, 이 게임 이렇게 어렵게 만들면 안 돼요. 제가 못하는 거지만 그래도 뭐 상품도 가끔 이렇게 타고요. 이 상품이라고 이벤트 게임, 이벤트로 이제 보석 같은 것도 타고요. 어, 괜찮은 것 같네요. 그리고 검은 또 뭐가 있을까요? 또 한번 볼까요? 어, 검 종류를 얻는 건가 보네요. Customize 해가지고 언락 랜덤. 어, 지금 사과가 오백이 있으면, 어, 랜덤으로 검이 하나씩 이제 깨지는 것 같아요. 어, 요 광고도 이따가 한번 보고 저 검을 한번 해볼게요. 설정에서는 사운드, 어, 비브레토, 어, 바이브레이션, 그 다음에, 어, 리무브 광고 얼마, 여기 얼마에서 하죠? 하, 역시 이 광고 게임이다 보니까 광고 비용이 제거하는 게 상당히 비쌉니다. 어, 그래도 꽤 괜찮은 컨텐츠 같아요. 어, leaderboard 한번 보고, leaderboard로 들어갔을 때 이 구글 로그인을 하네요. 그러니까 뭐 기본적으로는, 어, 로그인이 안 돼도 게임을 진행할 수 있다는 얘기인 거죠. 아, 하이 스코어 어느 정도 가셨나 또 한번 볼까요? 사람들.
야, 역시나 많습니다. 많아요. 많아요. 어이구야. 어허, 천사. 이 정도가 굉장히 높은 수치인가 보네요. 이분, 이분 갑자기 궁금해지네. 게임 마스터. 허, 대단하신 분이에요. 역시. 어, 공유인가요? 캡처인가 보네요. 어, 이렇게 캡처해서 공유할 수 있는 그런 기능도 있고요. 다시 knife hit! 어, 최고, 어, 스테이지 사까지 갔었어요. 그리고 스코어는 이십사였네요. 어, 좋아요. 플레이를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캡처, 이거 캡처인가요? 어, 어, 인스타그램으로 가지고 가는 거구나. 다시 플레이! 야, 요번에 한번 하고 다음번에 또 만나요. 좋아요. 어! 오, 저 아주 디테일했어요. 이, 이, 이 사이로 딱 끼는 이 모습. 아, 좋아요. 파이팅! 한 번 더, 둘, 셋, 넷. 성격이 급하면 안 됩니다. 게임은 차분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번에 또 재밌는 게임 가져와서 한번 플레이 해보죠. 우리 같이 열심히 또 게임 즐겨봅시다. 파이팅! 끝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